아니 해먹으러 왜 이까지 오는데? view는 좋네 근데.
일반 횟집이 아니라 좀 특이하대. 이게 맞아? 영화 배경지 같아. 최근에 본 횟집 view 중에 제일 좋다 진짜.
와 진짜.
이런 데가 어디냐니까 횟집 중에. 저 위에 있는 게 다 기본 밑반찬이에요?
네.
야, 미쳤다.
과메기랑 굴이 다 나온다고요?
네.
내 생일이야.
이게 해녀촌 한상이네.
해녀촌 가면 돈 주고 시키는 한상이잖아.
멍게 크기 봐봐.
미쳤다.
와, 엄청 신선하네. 기본찬이야, 기본찬. 전체적으로 진짜 신선해. 와.
아침에 잡았기 때문에.
이거 소자라고?
야, 이게 소자인 거죠?
네, 소자입니다.
산을 쌓아놨는데? 와, 이게 어떻게 기본상이냐고. 미끄러져 막.
짜면 기름 나오는 거 아님?
기름 뜨는 거 봐, 간장에. 와, 거짓말 안 치고 내가 겨울에 먹은 방어 중에 제일 맛있다. 기름기가 말도 안 되잖아. 이 숟가락으로 이렇게 해도 그냥 쓱 내려와. 두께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다른 횟집에서 방어 한 세 점을 동시에 먹는 느낌. 와, 뭐야, 뭐야.
원래 이 크기예요? 명절 아니고.
와, 닭이 아니라 오리 아니야? 와, 이게 진짜 신선 노름이지. 오오오.
아니 진짜 다 으스러진다.
오, 부추랑 해서. 와, 이게 닭의 부드러움이 달라. 그냥 몇 번 안 씹었는데 사라지네. 이게 어떻게 횟집이야? 와, 엄청 오래 끓였나봐. 삼키자마자 그냥 들어가는데?
진짜 매운탕 생각이 안 나.
조합이 매운탕이 아니라 이거 백숙이네. 얘는 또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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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흑백 요리사잖아.
우와, 아니 이게 어떻게 횟집이냐니까. 야, 살 봐라.
설버.
파랑 이렇게 해가지고. 얘도 고기 같아. 중국 현지에서 먹는 그런 느낌이야.
뭘 어디 옮겨갈 필요가 없다. 여기서 1, 2, 3차 다 했어.
맞아, 이게 진짜 신선 노름이지.